자, 일단 머리 갖다 댔습니다. 불가로 살짝 밀어보는 태보. 청소 소망. 청소 소망 11번의 무승부를 기록한 소지요. 지구력은 대단한 소입니다. 아직 홍소 태보 무승부 기록이 없지요. 슬쩍 젖혀보는 태보. 자, 여기서 청소 소망 멋진 대치기 한판승. 제5경기 이렇게 속전속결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정확한 경기 결과는 전광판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홍소 태보 억울한.